각 가정에서 예배에 참석하시는 우리 하늘뜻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온 나라가 질병으로 신음하는 이때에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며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3월 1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였사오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을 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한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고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1절 한 번 더 드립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리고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영원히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온 나라가 흉악한 질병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힘들어하고 고통받을 때에 우리 하늘뜻 교회 성도님들 각각의 가정에서 여전히 믿음으로 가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절히 원하옵고 바라옵기는 속히 환경이 안정이 되어서 모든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껏 찬송하고 기도하기를 원하옵고, 특별히 질병에 노출이 되어 수많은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가운데에 있사오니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어서 하루빨리 이 사건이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픔으로 고통하는 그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질병으로 말미암아 침체된 경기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이 온 한반도에 가득 찰 수 있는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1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코로나 전염병과 침체되어가는 이 경제적 환경을 보며 염려하는 이 나라의 많은 국민들과 또 우리 하늘뜻 교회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위로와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말씀 본문 7절을 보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믿음의 사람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담대한 믿음의 마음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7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했습니다. 힘들수록 믿음은 더 빛을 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담대한 믿음과 소망으로 이 어려운 위기를 잘 극복해 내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오늘 주일 예배를 가정 예배로 드리면서 몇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가정 예배에 관한 신학적인 문제입니다. 신학자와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갑자기 닥치는 이 위기로 인하여 설왕설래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주일 예배를 못 드리는 상황이 외부적인 박해와 압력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이 사회 공공유익을 위한 것인지를 먼저 구분해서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교회가 공예배를 금지해야 하는 상황이 외부의 핍박과 박해에 의한 것이라면 그런 상황에서 진실한 신자라면 당연히 목숨을 걸고 예배에 참여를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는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이번 사태는 사회 전체의 안녕과 질서와 행복을 지키기 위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럴 때 교회가 사회 전체의 질서와 안녕을 위해서 공예배를 개인별로 혹은 가정별로 권장을 하는 것은 나쁜 일도 아니고 잘못된 일도 신앙적으로 부끄러운 일도 절대 아닙니다. 수많은 교회들과 목회자들과 또 교회 지도자들과 장로님들이 고심 끝에 결정을 하였으므로 우리는 다 감사로 예배에 참여함이 마땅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사이비 이단을 뿌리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솜씨를 봅니다. 이 코로나 사건이 가지고 온 두 가지의 중요한 결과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사이비 이단을 뿌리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실력과 하나님의 솜씨입니다. 그동안 한국교회는 신천지라는 이 사이비 종교 집단에 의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몸살을 앓아왔습니다. 그들이 교회 안으로 추수꾼들을 침투시켜서 그들로 하여금 비난을 하고 비방을 하고 불만을 퍼뜨리고 이간을 하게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오랜 시간 함께 신앙생활하며 서로 사랑하며 한솥밥을 먹던 수많은 성도들이 쪼개어지게 되었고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신천지 추수꾼들로 인하여 공중분해가 되었으며 교회를 심지어는 통째로 빼앗긴 곳도 있었으며 신천지에 미혹된 자녀들이 가출을 한 경우도 많이 있고 또 직장인들이 직장을 퇴사하고 포교에 나서는 일 등 그 폐해가 일부 열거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컸습니다. 신천지 24만 명이라고 하는 대부분의 이 신천지 사람들이 사실은 교회에서 끌려간 미혹되어 간 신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아픔을 겪으면서도 종교의 자유가 있는 우리나라에서 현 시대에 물리적으로 제재를 가할 방법이 별로 없었습니다. 교회가 아무리 이단 사이비라고 소리를 쳐도 세상은 그 교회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바이러스 사건으로 인하여 신천지가 얼마나 사이비 집단인지, 얼마나 비열하고 거짓되고 음흉한 집단인지 전 국민이 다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것입니다. 육적인 코로나 바이러스의 질병은 잠깐이면은 지나갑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번져가는 이단 사이비의 영적 코로나 바이러스는 죽음 이후 내세까지 영향을 미치는 지옥의 질병입니다. 질병으로 인하여 겪는 아픔도 크지만 그를 통하여 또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 크고 깊습니다. 건강하게 건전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함께 찬양하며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새로운 영성의 출발입니다. 코로나가 가져온 두 번째 중요한 결과는 국내의 거의 모든 교회가 몇 주간 모든 공예배를 가정예배로 대체한다는 사실입니다. 엊그제 저희 노회의 목사님 한 분이 저에게 전화하셔서 그 본교회도 장로님들과 함께 의논을 하여서 이 사회의 안정과 평화를 위하여서 또 질서를 위하여 또 그렇게 함께 결정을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예배를 드린다. 또 그렇게 결정하기까지는 긴 시간 기도를 했고 또 함께 고민하고 고뇌한 끝에 내린 결정이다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천주교는 236년 만에 처음으로 모든 성당이 모든 공적 미사를 중단을 했습니다. 우리 개신교도 강제는 아니지만 자발적으로 모든 예배를 가정과 개인 예배로 대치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경험은 흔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역시 정부가 주도해서 하거나 사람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결과입니다. 그 누가 한국교회에 주일 예배를 정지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엄청난 사건과 결과 속에 당연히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1910년도 우리나라는 나라를 빼앗기고 한일 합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미리 준비를 시키셨는데 한반도의 주권을 빼앗긴 상실의 시대가 오기 전에 1907년 평양의 장대현 교회에 하나님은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이 땅에 성령의 바람으로 복음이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그 복음이 전달됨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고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과 소망으로 일제시대를 국민들을 독려하여 통과했고 그 힘으로 6.25 전쟁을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배출된 지도자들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는 인간의 타락과 욕망과 탐욕이 만들어낸 100% 인재의 사건입니다. 아마 앞으로도 기후변화 및 다양한 사건으로 인하여 더욱 많은 변종 바이러스들이 등장을 할 것입니다. 2003년도에 사스가 있었고 6년 후인 2009년에 신종플루가 있었으며 6년 후인 2015년에 메르스가 있었고 5년 후인 2020년에 코로나가 왔습니다. 5, 6년 주기로 신종 바이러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상황이 한국교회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혼자서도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 영성과 경건이 필요합니다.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그동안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왔는지는, 믿음의 실력과 내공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이렇게 모일 수 없는 위기가 왔을 때 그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로마서에 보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늘뜻교회 성도님들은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이 위기를 잘 이겨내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이런 환경이 전염병의 바이러스를 통하여 갑자기 한국교회 현장에 이렇게 닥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믿음으로 결정하여 공예배를 가정예배로 대체하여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그렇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자 할 때 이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하심은 있는 줄 믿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땅의 이단과 사이비들의 그 흉악한 영적인 이빨들을 꺾어주시고 하루속히 질병의 바이러스들이 퇴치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어느 순간에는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상황도 이렇게 닥치는 줄 믿사오니 우리가 더욱더 경건에 매진하여 어디에 있든지 그 누구든지 한 사람이든지 두 사람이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할 수 있는 영성과 경건의 실력을 쌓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음 주에는 모든 교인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그 현장을 그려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546장을 드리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주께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축도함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영원히 변함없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내주교통위로 충만하심의 역사하심이 전염병이 창궐함으로 말미암아 가정예배로 대체하여 여전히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믿음의 선한 싸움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에와 그들이 근무하는 삶의 현장과 경영하는 사업장과 가정의 앞날과 자녀들의 미래와 우리 하늘뜻 교회와 질병으로 신임하는 이 나라 민족 모든 구성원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